확실하게.
제가 빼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고요. 제가 네 개만 해도 못 올라가요.
알아놓으세요.
그리고 충청도의 주도로서 삼백삼십 년 동안 공주의 충청 관찰사와 충남도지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공주는 역사의 수도, 문화의 수도가 아니라 애터미의 수도인 것 같습니다. 애터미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가장 소중한 소비문화로 만들어주시고 글로벌로 키워주시고 그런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우리 공주를 애터미의 수도로 삼아주신 것을 전, 정말로 존경하고 사랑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벗어야 돼?
저도 오늘 함께 공주 시민을 대표해서 오 킬로미터를 같이 뛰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로?